양평역을 지났고요. 그 다음에는 서원주, 그 다음에 원주, 그 다음에 제천역. 제가 도착할 곳이 이제 제천역인데 어, 얼마 남지 않았어요. 근데 오늘 제가 첫 출연이라 조금 설레이면서 떨리기도 하고, 만약 제가 딱 거기에 딱 나타, 제천역에 딱 나타났어. 많은 분들이 놀랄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. 아, 근데 제천에 우리가 오늘 어디 가는지 모르겠어요. 그냥 일단 여행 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너무 설레요. 칙칙폭폭. 나만 설레요? <laughs> 어, 너무 기대된다.
오늘은 이제 지금 제천을 가고 있습니다. 제천, 뭐 힐링의 도시, 그리고 치유의 도시 제천으로 가고 있는데요. 제가 제천은 촬영하러 갈 때 빼고는 가본 적이 없어요. 네, 그때는 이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스케줄 때문에 많은 그런 제천에 대해 막 먹거리라든지 볼거리를 보질 못했는데 오늘 기차로를 통해서 힐링하고 그리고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파이팅!
아, 오늘은 칙칙폭폭 칙칙폭폭 제천인데요. 어, 저 제천은 처음 가봐요. 그래서 기대도 많이 되고 또 이제 지금 너무너무 제천이 많이 발전을 해가지고 아이들을 가지신 뭐 신혼부부라든지 또 어르신들까지 제천을 맨날 어, 제천 제천 하시더라고요. 호수하고 산이 아주 풍성하게 많다잖아요. 뭐 머리도 아프고 좀 스트레스 받았던 것도 자연 치유도 할 겸 힐링하러 갑니다. 아, 곧 도착할 텐데요. 제천에서 만나뵐게요. 화이팅!
아, 이 제천이라는 곳은요, 아주 좀 제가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는 곳입니다. 이게 행정구역상으로 어, 충북에 이제 위치해 있지만 이게 또 경상북도와도 근접해 있고 또 강원도와도 또 이렇게 같이 이제 좀 싹 가까이 있는 그런 곳이거든요. 예전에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제천에서 오신 우리 또 선배님이 있는데 아주 말투가 독특했어요. 예. 아, 그 뭐 하는 거 사람 빨리 잡으란 말이요. 어. 여기에 그냥 뭐 경상도 사투리, 강원도 사투리, 뭐 충청도 사투리가 다 섞여 있어. 아, 빨리 밥 먹으란 말이요. 뭐 하란 말이요. 이렇게. 지금 청풍호, 아, 밑을 가고 있습니다. 예. 검죠? 예. 이 강 밑에 아주 수심 깊은 곳에 아주 많이 뭐 붕어 메기들이 살고 있는데 이 청풍호에 또 케이블카가 또 있습니다. 아, 정말 이 청풍호를 쫙 바라볼 수 있는. 그리고 제천에 게스트하우스가 있다고 하는데 어, 여기 정말 지금 hot place로 소문이 났다고 합니다. 그만큼 이 제천은요, 아주 가볼 곳이 너무 많습니다. 삼안의 초록길이라고 또 있습니다. 아, 정말 초록길.
어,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 멤버들은 조금 아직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어, 멤버들을 좀 안내해서 제천의 모든 것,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이 제천의 모든 것을 제가 속속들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차로가 뭡니까? 이렇게 여러분의 대신해서 힐링해주고 안내해주는 그런 프로 아니겠습니까? 제천으로.